널빤지에 글씨를 쓰거나 그림을 그려 거는 액자를 현판이라 한다. 절이나 사당, 정자에 들어가는 문 위나 천장 아래에 걸려있다. 현판에는 대체 무슨 글자가 적혀 있는 걸까? 그 내용은 무엇일까? 무등산 주변에는 많은 정자가 있어 가사문학이 발전하는 토양이 되었다.
소나무 아래 맑은 못, 바위 위에는 정자, 맑은 전경이 펼쳐지는 곳, 여기가 바로 상경일세. 날 보러 온 원숭이와 학들이 나를 노리네. 어찌 속된 꿈을 아직 깨지 못하느냐고.
송순은 호남시가의 원조이며 기대승, 정철 등 많은 후진을 배출한 시가와 학문의 대가이다. 기대승은 광주 출신의 선비다. 여러 스승 아래서 공부하였는데 그 중에는 면앙정 송순과 퇴계 이황 등이 있었다. 이기 이원론을 주장한 스승 이황과는 달리 이기 일원론을 주장한 조선시대 성리학의 거두이다.
환벽당에서 창계천을 건너면 그림자도 쉬어간다는 식영정이다. 정철의 성산별곡으로 유명한 곳이다. 아름다운 경관에 뛰어난 이들이 드나드는 환벽당과 식영정을 송순은 형제 같은 정자라고 하고 소쇄원과 함께 한 고을에 명승이 세 곳이나 있다며 좋아하였다.
아, 시원하다. 속세를 떠나와도 한가로울 겨를이 없다. 이것도 보고 싶고 저것도 듣고 싶고 바람도 쏘이고 싶고 달도 맞고 싶으니 아, 밤은 언제 죽고 고기는 언제 낚으며 사리문은 누가 닦고 떨어진 꽃잎은 누가 쓸까. 아침이 짧은데 저녁은 어떠하고 오늘이 부족한데 내일이면 어떠나.
기대승은 십 대 후반 광주 목사로 있던 송순을 만나 광주 향교에서 공부했다. 스승인 송순은 퍽 꼼꼼하고 엄격했던 모양이다. 새 단원을 시작할 때면 시작한 날짜를 적어놓고 날짜에 따라 진도가 잘 나가는지 제대로 공부했는지를 계속 점검했다 한다.
선생님, 선생님, 선생님,
아니, 고봉 아닌가? 어서 오게.
선생님, 그동안 강령하셨습니까?
오, 어서 오게나. 먼 길 오느라고 고생 많으셨네. 바쁘실 텐데 용케 시간 내셨구만. 자, 차나 한잔 하시게. 그래, 어떻게 지냈었는가 그간에.
선생님, 정자가 참 좋습니다.
고맙네.
잠시 조정에 나가 있던 송수는 세력 다툼을 피해 낙향하여 이곳에 정자를 지었다.
같이 한번 돌아보겠나?
비록 초가지붕을 이은 작은 정자지만 송수는 아주 기뻐하였다.
그럼 이 멋진 정자는 어떻게 생긴 겁니까?
거기엔 또 사연이 있다네.
다시 조정에 나가 한 십여 년 있다 돌아와 보니 주변은 온통 잡초가 무성하고 정자는 다 허물어졌다. 형편이 넉넉지 못했던 송수는 마침 담양부사로 와 있던 친구 오겸의 도움으로 정자를 다시 지었다.
마침 가까이에 친구분이 계셨군요.
운이 좋았지.
선생님, 이렇게 좋은 곳에서 마음을 다스리며 사는 삶은 어떤 것입니까? 제게 가르침을 주십시오.
이 시대의 최고의 학자에게 내 감히 무슨 가르침을 줄 수 있겠는가마는 그리 청하니 내 생각을 말해봄세.
당시는 세상이 혼란스러워 몸가짐과 마음가짐이 더욱 중요하였다. 송수는 항상 말이나 행동이 사람들에게도 하늘을 우러러서도 부끄럽지 않게 살려 애썼다.
보게 이곳에서 살면 무슨 욕심이 생겨나겠나. 그게 욕심을 버리고 자연과 벗삼아 사는 게 군자의 삶이 아닌가 싶네. 내 생각을 이렇게 적어보았네. 연유지요 악류천이라. 정규중이니 흥호연환에 추풍을 하고 읍산천하여 불여창하고 송백령하리.
정자를 짓고 마음이 흡족한 송수는 시를 지었다. 자신의 호이자 정자의 이름인 면앙정을 첫 글에 두었다. 면앙정은 맹자의 군자삼락에서 비롯되었다. 맹자는 하늘을 우러러 부끄러움이 없고 땅을 굽어보아도 부끄러울 것이 없는 것을 군자의 두 번째 즐거움이라 하였다. 시의 내용은 이렇다. 숙이면 땅이요 우러르면 하늘이라. 그 가운데 정자를 앉혔으니 호연지기 흥취가 이는구나. 바람과 달을 초대하자. 산과 시내도 불러오자. 지팡이 짚었다만 한 백년은 끄떡없다.
굽어보면 땅이요 우러라 보면 하늘이라. 그 가운데 정자 지으니 흥치가 호연하다. 풍월도 맞이하고 산천 벗하여 맹하주 지팡이 짓고 백년을 보내리라.
선생님, 가르침 감사합니다. 차 맛이 참 좋습니다.
고맙네. 자주 놀러 오게나. 내 담양에 맛있는 차는 얼마든지 대접하면서.